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곳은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로 여러분과 함께하는 THE AUTO CAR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KG 모빌리티 렉스턴 스포츠 칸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칸은 국내 픽업트럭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얻어온 모델로 이공이육 년형에서는 디자인 완성도와 기술적인 부분에서 한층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실용성과 강인한 이미지 그리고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편안함까지 모두 고려한 차량이기 때문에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소비자들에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렉스턴 스포츠칸은 더욱 강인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KG 모빌리티의 최신 패밀리 룩이 반영되어 굵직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입체적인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차체 크기를 더욱 넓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측면에서는 긴 적재 공간과 균형 잡힌 비율이 눈에 띄고 후면부 역시 실용성을 강조한 테일램프 디자인과 견고한 범퍼 구성으로 픽업트럭 특유의 매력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전 세대 대비 확실히 고급스러워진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와이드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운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조작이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재 선택에서도 신경을 많이 쓴 모습으로 시트 착좌감이 개선되었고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도가 적습니다. 뒷좌석 공간 또한 넉넉하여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KG 모빌리티 렉스턴 스포츠 칸의 핵심 중 하나는 바로 powertrain입니다. 안정성과 신뢰성이 검증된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충분한 출력과 토크를 제공하며 무거운 짐을 실어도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정숙성이 뛰어나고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구동 성능을 보여주어 레저 활동이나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선택이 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 덕분에 노면 상황에 따라 최적의 주행 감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경고와 자동 비상제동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이를 통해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운전에서도 높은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차체 강성 강화와 다수의 에어백 시스템으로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적재 능력은 렉스턴 스포츠 칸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넓고 깊은 적재함은 캠핑 장비, 자전거, 공구 등 다양한 물건을 실을 수 있으며 실용적인 액세서리 선택을 통해 활용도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단순한 업무용 픽업트럭을 넘어 일상과 레저를 모두 만족시키는 다목적 차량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KG 모빌리티 렉스턴 스포츠 칸은 디자인, 성능, 편의, 사양, 안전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픽업트럭의 강인함과 에스유브이의 편안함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THE AUTO CAR 채널에서는 이런 최신 차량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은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